저는 세상을 다채로운 색으로 칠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다양한 색깔이 어우러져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듯이 저 역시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또 새롭게 만들어 나가면서 더 아름답고 다채로운 세상을 그려내고 싶습니다. 저에게 아주 짧지만 특별했던 한 순간이 훗날 세상에 대한 비전을 품는 씨앗이 되었고, 그렇게 가진 비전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을 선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저는 문화 콘텐츠를 통해 더 잘 어우러진, 더 다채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저의 소망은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이야기를 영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의 이야기로 시작하여 우리 이웃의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누군가에겐 불편하게 들리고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모양새일지라도 저는 계속 광야에 외치는 소리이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 이곳 한동에서 저의 내실을 다지고 확장하는 데에 전념할 것입니다.
저는 인간에 대해 탐구하고 그들 사이에 있는 일을 포착하고 싶습니다. 특히 수도권이 아닌 지역 서민 일상에 관심이 있는데요. 그들과 최대한 밀착된 곳에서 이야기를 전달하는 커뮤니케이터가 되고 싶습니다. 수도권과 지방의 사회 경제적 격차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 언론 컨텐츠도 지역의 목소리를 이슈화시키지 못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지역 언론사에서 일하며 신선한 접근법으로 지역 주민분들 일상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제 꿈은 미디어 매체를 통해 세상에 복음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자극적인 컨텐츠가 만연한 세상 속에서 영상 문화를 변화시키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한동대학교에서 배운 사랑과 지식을 흘려보낼 수 있는 글과 영상을 통해서 사람들의 눈과 귀를 회복시키고 싶습니다.